Thank you. thank you 시원아, 일로 와. 잡혀왔구만. 이렇게 다 나는 많은 것 같은데 스몰 원혜아 <laughs> <현아>, 신기해? <laughs> 우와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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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하지, 나도 잘못 와! 는데 오빠가 잡고 날려봐 어? 와! 와! 봐 봐봐, 봐봐 시원아. 오. 오. よいしょ。 좀만 더 가면 응. 사람 많이 앉아있는데 있을 거래. 음. <laughs> 다시 다시 다시. 짠!